에스겔 22장 17절부터 31절에 있는 말씀으로 큐티인 제목은 풀무불 심판입니다. 우상 숭배를 하는 이유는 내가 남들보다 높아지고 다른 사람을 이겨 더 많은 이익을 얻고 싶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의 죄는 사람에게 피를 흘리게 하는 죄악과 하나님에게 우상을 숭배하는 죄로 나누어집니다. 이 두 가지 죄악 모두 하나님 심판의 대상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고 결국 사람과의 관계도 무너져서 나 또한 피 흘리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나를 위한 이기적인 피 흘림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을 따라가는 것이 나도 구원받고 이웃도 구원받는 길인데 이런 길을 가기가 참 어렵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잊으면 언제든지 죄인된 본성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호와를 잊지 않고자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해야 할 것은 매일 말씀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말씀 묵상으로 내 죄를 보고 회개하는 것이 죄악으로부터 나를 지키는 비결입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나를 세상을 통해 흩으시고 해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이 모든 심판의 목적도 그분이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이 택한 성도를 구원으로 인도하시려는 그분의 계획 가운데에 처절한 심판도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은 찌꺼기가 된 이스라엘 백성을 풀무불 속에 넣고 녹이겠다고 하십니다. 우리를 녹이는 피할 수 없는 심판의 한가운데서도 회개하는 한 사람이 되어 이 땅을 살려낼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 한 사람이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첫째로 풀무불로 녹이리라입니다. 17절부터 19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내게 찌꺼기가 되었나니 곧 풀무불 가운데에 있는 놋이나 주석이나 쇠나 납이며 은의 찌꺼기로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다 찌꺼기가 되었은즉 내가 너희를 예루살렘 가운데로 모으고. 용광로는 뜨거운 불로 불순물을 제거하는 것이죠. 주의 백성이 하나님의 연단을 통하여 정결하게 되는 현상을 설명할 때 성경이 가끔 사용하는 비유입니다. 욥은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고까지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용광로는 긍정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정결하게 하는 의미가 아니고 심판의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용광로에 넣어 순수한 은을 얻으려고 했지만 은은 고사하고 아무 때도 쓸데없는 찌꺼기만 남았다고 합니다. 겉보기에 똑같은 것 같아도 그 안에 불순물이 섞여 있다면 은으로서는 어떤 가치도 없습니다. 그냥 은이 있는데 찌꺼기 조금 있는 것이 아니고 찌꺼기 있는 은 자체는 그냥 찌꺼기인 것입니다.
은을 생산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불순물은 깨끗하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불순물은 무조건 버려야만 남아있는 것 중에서 순수한 은을 얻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은이 아무리 단련해도 찌꺼기가 사라지지 않으니까 찌꺼기가 있는 은은 찌꺼기 그 자체인 것이죠. 이렇게 찌꺼기가 된 이스라엘을 하나님은 버릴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에스겔이 전통적으로 긍정적인 의미를 지닌 개념을 부정적인 의미를 지닌 것으로 바꾸어 사용하는 사례는 15장에서 사용된 포도원 비유와 비슷합니다. 포도원 비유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지키고 돌보고 가꾼다는 의미인데 이 포도원 의미도 반대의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는 전통적인 가르침이나 비유들을 정반대의 의미로 변화시켜서 매우 독특하게 사용합니다. 용광로와 연관된 전통적이고 긍정적인 가르침과는 달리 에스겔이 사용하는 이 용광로 비유는 하나도 긍정적인 부분이 없습니다. 용광로의 불은 무엇인가 귀한 것이 생산될 것이라고 하는 기대를 가지게 하지만 이스라엘이 앞으로 겪을 용광로 경험은 그 어떤 쓸만한 것도 생산하지 못하고 그냥 자기를 녹여 없애는 심판으로만 사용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20절에서 21절입니다. 사람이 은이나 놋이나 쇠나 납이나 주석이나 모아서 풀무불 속에 넣고 불을 불어 녹이는 것 같이 내가 노여움과 분으로 너희를 모아 거기에 두고 녹이리라. 내가 너희를 모으고 내 분노의 불을 너희에게 불면 너희가 그 가운데에서 녹되. 이스라엘이 얼마나 타락했으면 장차 그들에게 임할 용광로 경험이 하나도 남기지 않고 모두 태우는 심판이 될까요? 은이 붙은 불순물을 제거하려면 그 은을 풀무불 속에 넣어 찌꺼기가 녹아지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순전한 은처럼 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명령을 듣지 않고 이방 나라를 의지하면서 교만과 위선과 폭력과 완악함으로 이런 오히려 불순물과 섞이게 되었습니다. 불순물이 제거되려면 이러한 용광로의 사건을 맞이해서 회개해야만이 찌꺼기가 사라지는데 회개하지 않으니까 아무리 용광로의 사건을 주고 말씀을 주어도 아무 효과가 없는 것이죠. 예루살렘과 이스라엘은 찌꺼기만 남은 쓰레기처럼 살릴 만한 사람들은 하나도 없다고 단언합니다. 에스겔이 이렇게 단호한 선언을 한 것은 하나님이 이미 주전 605년에 다니엘과 친구들을 포함한 1차 포로들을 잡아갔고, 그리고 주전 597년에 여호야긴 왕과 에스겔을 포함한 2차 포로들을 바벨론으로 잡아가지 않았습니까?
그들이 포로가 되어 끌려간 것은 매우 고통스러운 일이었지만 실제로는 위장된 축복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회개하면 불순물이 사라져서 그만큼 숭고하고 순수하고 정련된 은이 나올 확률이 많은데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만 원망하니까 우리는 잘못이 없다. 우리 조상 잘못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고난당한다고 이렇게 남 탓만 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유다의 생존자들이 거의 다 죽임을 당하는 주전 586년 유다 멸망 사건 이전에 이들은 바벨론에 끌려갑니다. 이 두 차례 비극을 통해 하나님이 장차 자기 백성을 재건하는 일에 사용할 거룩한 씨앗인 남은 자들을 바벨론으로 옮겨두신 것인데 그들은 하나님을 원망하고 있으니 깨끗하게 하려는 하나님의 의지가 완전히 묵살당하는 상황입니다. 22절입니다. 은이 풀무불 가운데서 녹는 것 같이 너희가 그 가운데서 녹으리니 나 여호와가 분노를 너희 위에 쏟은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러분, 오늘 이 첫 번째 단락에서 하나님이 얼마나 녹으리라, 녹이겠다고 하는 말씀을 썼는지 한번 보십시오. 이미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이 바로 용광로가 생산한 은이고 예루살렘과 유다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버려야 할 불순물에 불과합니다. 도저히 건질 만한 것이 하나도 없고 찌꺼기만 남은 것은 같은 이스라엘을 두고 에스겔이 이처럼 냉혹하고 부정적인 예언을 선포합니다. 오직 그때야 비로소 너희는 나 주가 너희에게 분노를 쏟아부은 줄 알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 혹독한 심판의 유일한 긍정적인 결과를 말하고 있지만, 그러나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사람들에게는 그 어떤 회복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기 전에 여호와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사람이야말로 복된 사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이런 이스라엘을 재련하시고자 그들을 풀무불 속에 넣고 녹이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단순한 죄의 대가를 치르는 것이 아니라 나를 죄에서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시려는 연단의 과정이기 때문에 그 고난의 사건 가운데서 말씀으로 해석하여 회개에 이르러야만 이 하나님의 순수한 은을 얻을 수가 있는 것이죠. 적용 질문 드립니다. 내 마음속에는 어떤 불순물이 섞여 있습니까? 그 불순물을 제거하고자 하나님이 나를 풀무불 속에 넣어 녹이신 사건은 무엇입니까? 둘째로 선지자와 제사장들의 죄입니다. 23절부터 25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정결함을 얻지 못할 땅이요 진노의 날에 비를 얻지 못한 땅이로다 하라. 그 가운데서 선지자들의 반역함이 우는 사자가 음식물을 움킴 같았도다. 그들이 사람의 영혼을 삼켰으며 재산과 보물을 탈취하며 과부를 그 가운데에 많게 하였은즉. 예루살렘 성에 있던 가나안은 젖과 꿀이 흐르는 비옥한 땅이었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곳이 정결함을 얻지 못하고 비도 내리지 않는 폐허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땅에 악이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순수한 금속만을 재련하기 위해서 찌꺼기를 정화하는데 정화되지 않는 찌꺼기 덩어리만 이스라엘 땅에 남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까도 제가 말했지만 주전 605년과 주전 597년의 재앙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하나도 정화되지 못했습니다. 분수령적인 회개로 자신이 쌓은 죄를 회개해야 하는데 아무리 심판의 홍수가 임해도 그 심판이 정화의 기능을 하지 못했습니다. 에스겔은 이스라엘의 여러 지도자 계층의 죄를 말합니다. 한 사회의 몰락은 그 사회 지도자들이 책임이 가장 큽니다. 이스라엘이 이 회생불능으로 타락한 것도 이 지도층 인사들 때문입니다. 에스겔은 다양한 사회 지도층과 백성들을 비난하면서 가장 높은 계층에서 가장 낮은 계층까지 5가지 계층을 말하면서 그들의 죄를 낱낱이 고발합니다. 첫 번째로 왕을 중심으로 한 통치자들의 죄악을 지적합니다. 우는 사자로 묘사하고 있는 이 부분은 바로 왕을 뜻합니다. 사회적인 범죄를 범함으로 황폐하게 하였다고 합니다. 왕들이 자행한 이 황폐함은 바벨론이 예루살렘을 파괴하도록 한 직접적인 원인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에게 왕은 여호와 하나님의 권위를 위임받아 자기 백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를 대행하는 대리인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은 무엇보다도 스스로 하나님의 율법을 잘 준수하고 백성을 율법에 따라 다스려야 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의 왕에 대한 율법에서 주변 국가들의 왕들과는 전혀 다른 것을 요구합니다. 왕이 하나님의 뜻을 잘 헤아리려면 하나님과의 소통을 잘해야 하는데 바로 율법에 대한 순종과 예배가 바로 하나님과의 소통인데 이 두 가지를 제대로 하지 않았으니까 하나님과의 소통이 없고 자기 마음대로 통치를 했던 것입니다. 왕들에 대한 평가 기준은 그들의 통치 업적이 아니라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는지 이 여부로 판단하는 것이죠. 안타깝게도 대부분의 이스라엘 왕들은 하나님의 권면을 무시하고 세상의 방식만을 따라 정치했습니다. 왕들은 자신들이 더 많이 갖기 위해서 백성들에게 지나치게 세금을 부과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25절에 있는 이 부분들이 다 왕들이 했던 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무리한 세금 징수는 많은 이들의 죽음을 초래했습니다. 세금을 제대로 내지 못하거나 돈을 갚지 못한 사람들은 감옥에 감금되었고 감금된 자들 가운데 상당수가 죽어서 많은 과부가 생겨났습니다. 또 많은 과부가 생겨난 다른 이유는 너무나도 많은 전쟁 때문입니다. 남편들이 징집되어 전쟁터로 끌려갔다가 죽은 것입니다. 왕에 대한 규례를 철저하게 위반한 이 왕들은 먹이를 뜯는 사자들이 되고 말았습니다. 원래 왕을 가리켜서 성경에서는 목자라고 표현하는데 목자가 되어 자기 양들을 사자로부터 보호해 주어야 하는 이스라엘의 왕들이 오히려 자신이 사자가 되어 자기 양들을 찢어 죽이고 있는 것입니다. 26절부터 26절입니다. 그 제사장들은 내 율법을 범하였으며 나의 성물을 더럽혔으며 거룩함과 속된 것을 구별하지 아니하였으며 부정함과 정한 것을 사람이 구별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눈을 가리어 나의 안식일을 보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그들 가운데서 더럽힘을 받았느니라. 에스겔은 왕을 중심으로 한 귀족층에 대한 비난 후에 제사장들의 죄를 지적합니다. 이스라엘 종교에서 제사장들처럼 신분이 높은 사람은 없습니다. 제사장들은 대부분 많은 재산을 가지고 좋은 가문에서 태어난 최상위 계층입니다. 그들은 태어날 때부터 금수저입니다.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고 집행하는 사람들이 아닙니까? 그러나 그들 자신의 율법을 범하고 있습니다. 제사장들이 하나님께 속한 제물을 함부로 개인 용도로 유용함으로 성물을 더럽혔습니다. 제사장들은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율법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부정과 불신을 초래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안식일을 위반하면 모르는 척 해주었습니다. 제사장들과 백성들이 안식일을 온전히 지키지 않은 것은 스스로 하나님 백성이 되기를 포기하는 행위와 같습니다. 안식이야말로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하는 정체성을 주는 가장 중요한 요소이지 않습니까? 백성들이 이렇게 한 데에는 제사장들의 직무유기와 묵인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에스겔은 비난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모욕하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의 제사장인 그리스도인들이 잘못 가르치고 윤리적으로 바로 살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힘을 받습니다. 26절 맨 마지막 구절 보십시오. 그들 가운데에서 더럽힘을 받았느니라. 하나님을 거룩하게 해줘야 할 하나님의 백성들이 오히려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고 있다는 것입니다.
왕과 백성과 제사장과 예언자까지 악을 행하지 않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제사장과 선지자들은 종교 지도자로서 백성에게 거룩한 삶을 살아내는 것을 보여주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자기 유익을 위해 예언하고 백성의 생명과 재산을 탈취하는 악을 스스럼없이 범했습니다. 죄악의 눈이 가려져 그들 자신과 백성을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길로 인도할 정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종교 지도자들이 늘 말씀으로 깨어있도록 오히려 반대로 기도해 주어야만 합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속한 교회 공동체의 사역자들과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합니까? 셋째로 진노의 불입니다. 27절입니다. 그 가운데에 그 고관들은 음식물을 삼키는 이리 같아서 불의한 이익을 얻으려고 피를 흘려 영혼을 멸하거늘. 에스겔이 이제 세 번째로 죄를 지적하는 그룹은 사회의 지도층입니다. 그들은 귀족들처럼 절대적인 권리를 지닌 사람들은 아니지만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지 않습니까? 위에 있는 귀족층이 썩었으니 그 밑에 있는 일반 지도층도 함께 썩는 것은 당연합니다. 사회의 지도자들은 부정한 방법으로 재물을 모았습니다. 지도자들은 사회를 건전하게 유지하고 백성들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존재하는데, 그러나 그들은 개인적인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다른 백성들의 생명을 오히려 파괴하고 있습니다. 오늘 27절에 보십시오. 불의한 이익을 얻기 위해서 피를 흘려 영혼을 멸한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들은 개인적인 욕심을 채우기 위해 다른 사람의 생명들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귀족들이, 그리고 귀족들과 왕이 사자가 먹이를 뜯는 것처럼 백성들을 물어 뜯는다고 했는데, 오늘 이 귀족층들도 그 본 그대로 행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리떼와 같이 밑에 있는 자기 백성들을 물어 뜯는다고 합니다. 왕이나 귀족들은 사자처럼 양들에게 달려들어 물어뜯고, 지도자들은 이리떼처럼 양들에게 몰려들어 달려들어 물어뜯으니 하나님의 양들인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살 수가 있겠습니까? 이런 나라는 차라리 빨리 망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겠습니까? 28절입니다. 그 선지자들이 그들을 위하여 회를 칠하고 스스로 허탄한 이상을 보며 거짓 복수를 행하며 여호와가 말하지 아니하였어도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고 하였으며, 하나님의 말씀이 지켜지지 않는 상황, 기름 부어 그 직위를 받는 세 가지 직분이 있다고 했죠. 왕이 기름 부어 왕이 되고, 또 제사장이 기름 부어 제사장이 되고, 또 마지막에 선지자가 기름 부어 선지자가 되는데, 이 왕과 제사장들이 타락했을 때 그 최후의 보루가 바로 선지자들 아닙니까? 그래서 선지자들만 제대로 깨어있으면 그 사회는 바로잡을 수 있는 확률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28절에 보면 이 선지자들의 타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겔의 네 번째 비난하는 그룹이 선지자들입니다. 선지자들은 왕을 포함한 사회의 최상위층과 제사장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권면하는 건전한 리더십을 발휘해야 합니다. 그러나 선지자들도 썩어빠진 지도층과 한통속이 되어 불의를 정죄하고 회개를 권면하기는커녕 오히려 부추깁니다. 에스겔은 13장에서 선지자들을 향해서 마치 부실 공사를 대충 해놓고 이것이 제대로 된 공사인 것처럼 그 끝에 이렇게 회칠을 한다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석회를 발라서 멀쩡한 것처럼 사람들을 속이는 무리와 같다고 13장에서 말한 바가 있는데, 오늘 이 22장에 와서도 선지자들은 사람들의 죄를 회칠해서 덮어주고 있다고 합니다. 죄가 아니라고 합니다. 이건 죄가 아니고 죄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축복만을 얘기합니다. 회개 같은 건 할 필요가 없다. 죄 생각하지 마라. 죄를 생각하면 부정적이 되니까 죄는 절대로 생각하지 말고 축복만 생각하라고, 긍정적인 생각만 하라고 합니다. 긍정적인 생각만 한다고 죄가 없어질까요? 죄는 회개하지 않으면 절대로 없어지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하지 않으면 절대로 없어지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아무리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복받는다고 생각하고 잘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감사하다고 말해도 그 죄는 없어지지 않습니다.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람들의 삶을 눈에 보는 것처럼 정확하게 드러내 주어서 그들의 죄를 정확하게 볼 수 있도록, 그리하여 회개에 이르도록 해야 하는데 오히려 백성들의 죄를 덮어주고 죄가 없다고 하니 악인을 의인으로 둔갑시키는 요술을 부리고 있으니 얼마나 사람들이 이 거짓 선지자들을 좋아했겠습니까? 오늘 에스겔이 하는 말은 특별히 거짓 선지자가 있어서 혼탁한 것이 아니고 모든 선지자들이 이 거짓 선지자들처럼 되어버렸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도 않고 거짓 예언과 환상을 진짜로 말합니다. 그리고 가장 심각한 죄악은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았는데도 하나님이 말씀이라며 사람들에게 거짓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잘못된 길을 가르치니 오히려 그 길이 진리인 줄 알고 따라가니까 오히려 사람을 반대 방향으로 이끌고 있으니까 더 큰 죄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대변하지 않고 하나님을 대신해서 사람 자신들이 꾸며낸 거짓말만 하고 있으니 그 선지자를 모신 사회의 백성들이 얼마나 피해가 크겠습니까? 29절입니다. 이 땅 백성은 포악하고 강탈을 일삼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압제하고 나그네를 부당하게 학대하였으므로, 이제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일반 백성들의 부패를 지적합니다. 사회, 종교 지도층이 이스라엘의 타락과 부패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지만 그 백성들도 그 책임이 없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지도층에게 착취당한 백성들이 자기들보다도 더 못한 사회의 가장 최약자들을 또 착취하는 것입니다. 당시 사회의 가장 연약한 자들이 가난한 자들과 궁핍한 자들과 나그네들을 학대하기 시작하고 이방인들을 학대하기 시작합니다. 인간 폭력성의 가장 비급한 모습입니다. 강한 자에게는 아무 말도 못하고 약한 자에게는 얼마나 비열하게 악랄한 일을 하는지 모릅니다. 자신들에게 전혀 저항할 수 없는 약자들을 상대로 폭력을 행사하는 것이 얼마나 비급하고 비열한 일입니까? 30절부터 31절입니다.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내가 내 분노를 그들 위에 쏟으며 내 진노의 불로 멸하여 그들 행위대로 그들 머리에 보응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는 상황에서 이 이스라엘을 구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예루살렘의 죄가 가득한 상황에서도 성에 무너진 데를 막아쓰고 하나님의 심판을 저지할 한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타락한 예루살렘을 위해서 애통해하며 회개하는 자를 찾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한 사람이 없기 때문에 예루살렘은 심판을 피할 수 없다고 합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의인 10명이 없어서 망했지만 예루살렘은 의인 1명이 없어서 망하게 됩니다. 에스겔 시대에 유다에서 사역하던 선지자 예레미야도 예루살렘에 의인 한 명만 있었어도 하나님이 그를 봐서 이스라엘을 용서하지 않을 것이라고 예레미야서 5장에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한 명이라도 의인이 있었다면 그들을 멸하지 않으실 것이라며 유다에게 파격적인 제안을 하는 것입니다. 한 사람만 찾아와라. 그러면 내가 멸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한 사람의 소중함을 깨달아야 합니다. 세상이 아무리 악해도 한 사람이 회개하고 중보하면 하나님은 그 한 사람 때문에 온 세상을 용서하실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아직도 악한 세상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지 않고 유지되는 까닭은 아마도 세계 곳곳에서 이 세상을 위해서 중보하는 소수의 사람들, 의인들이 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가족들과 속한 교회와 성도들뿐만이 아니라 이 사회와 국가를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고 있는지 반성해 보아야 합니다. 이웃과 나라를 위해 기도할 때 모세처럼 비장한 각오로 중보해야 합니다. 불행하게도 하나님의 백성과 유다를 위해 이렇게 간곡하게 중보하는 사람이 에스겔 시대에는 한 사람도 없었다고 합니다. 중보기도는 성도들에게만 주어진 특권입니다. 성도가 이 땅에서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받은 상처가 훈장이 되고 상처가 별이 되어 다른 사람을 살리는 특권이 바로 이 중보기도 아니겠습니까?
부정과 폭력으로 성장한 사회는 자멸할 뿐만이 아니라 열방의 주인이신 여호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말합니다. 여호와를 인정하지 않는 나라와 사회도 예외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를 창조하신 창조주이자 통치자이기 때문에 열방마저도 하나님이 심판하는 것입니다. 어느 사회에서는 그 사회의 리더들에게 더 무거운 책임이 있습니다. 종교와 정치와 경제 외에 그 어떤 분야에서는 리더들은 사회의 건강과 거룩을 위해 일반 사람들보다도 더 많은 노력을 해야 합니다. 지도자들에게 이런 사명의식이 사라질 때 그 사회는 죽음을 향해서 질주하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만 고난당하고 다른 모든 식구들은 모르는데 나만 힘들다고 이렇게 생색을 낼 수 있겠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깨달은 그 한 사람 때문에 그 가정이 살고 그 사회가 살고 그 교회가 살고 열방이 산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는 악하고 음란한 이 세대에도 하나님 진노의 불이 임하는 것은 마땅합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악한 이 세대를 위해서 회개하는 그 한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오늘 내가 말씀을 통해 회개하고 적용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심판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내가 바로 그 한 사람이 될 때 우리 가정과 교회와 사회에 내려질 심판을 막을 수 있습니다. 적용 질문 드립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불을 막고자 내가 오늘 회개하고 적용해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풀무불 같은 고난을 허락하셔서 제 속에 죄의 불순물을 걸러주시고 거룩의 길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아직도 내 마음속에 가득한 불순물을 제거하고자 하나님이 나를 풀무불 속에 넣어 녹이시는 사건들이 많음을 경험합니다. 세상 사람과 비교하지 말게 하시고 오직 내 사건에서 내 죄를 보게 하여서 참된 회개에 이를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아직도 내 마음속에 남아있는 정욕과 나태와 탐심을 재련하고자 풀무불을 내 속에 허락하시고 녹이는 사건을 허락하셨사오니 주여 말씀으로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환난의 사건이 단순히 내 죄의 대가를 치르는 것이 아니라 나를 죄에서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시려는 연단의 과정임을 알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며 저를 위해 세워주신 교회 공동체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신앙 공동체의 지도자로 또한 세워주셨사오니 양들을 물어뜯는 사자와 이리떼가 되지 않게 하시고 지도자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내는 본을 보이게 하여 주옵소서. 내 유익을 위해 예언하며 성도들의 생명과 재산을 탈취하는 악을 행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죄악에 눈이 가려져 성도들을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길로 인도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늘 말씀으로 깨어있어 내 생각과 거짓말을 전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주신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그리하여 백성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목자가 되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날마다 말씀으로 우리가 먼저 회개하여 거룩한 성을 쌓으며 무너진 데를 막는 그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약하고 음란한 이 세대에서 하나님의 찾으시는 회개하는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 회개하고 적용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길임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광교우리들 교회가 죄가 가득한 상황에서도 성에 무너진 데를 막아서고 하나님의 심판을 저지하는 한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죄악이 가득한 이 세대를 애통해하며 우리가 먼저 회개하여 무너진 데를 수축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회개하는 우리들을 통해 우리 가정과 교회와 열방에 내려질 심판을 막아내는 그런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